집에서도 쉽게 만드는 숙성고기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락스를 푼 물에 도마와 칼을 소독을 해주세요. 정말 중요한 방법이니까 빼놓으시면 안 돼요. 이렇게 소독을 하지 않으면은 고기가 변질이 돼서 숙성이 되기 전에 악취가 날 수 있어요. 깨끗하게 마른 행주로도 한번 닦아주세요. 고기를 이렇게 구입을 하시면은 음, 고기 크기가 또 중요해요. 한 일 점 오에서 이 킬로그램 정도 크기로 잘라서 등분을 내주세요. 또 한 가지 중요한 건 수분을 다 닦아주셔야 돼요. 키친타올로 싹 닦아준 다음에 어, 진공 포장을 해주겠습니다. 진공 포장을 해줄 때는 진공 포장 용기를 고기 크기의 세 배로 잘라주셔야 돼요. 진공 압축을 해주기 전에 비닐 안에 가운데 고기가 모이도록 해주세요. 그래야 진공이 잘 풀리지 않아요. 가능하면 진공 압축기에 넣어서 진공을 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. 그렇지 않으면 랩핑을 공기가 완전히 차단되게 굉장히 두껍게 랩핑을 해주셔야 돼요. 이거 정말 중요한 건데요. 숙성 기간을 정하는 기준은 고기의 포장일 기준입니다. 포장일자가 이월 이일일 때 완성기간은 이월 이십삼일이에요. 포장일로부터 삼 주입니다. 온도 변화가 일어나지 않게 김치통에 넣어서 김치 보관 온도 영 도에서 이 도 사이에 보관을 해주겠습니다. 이십일 일이 지나서 이월 이십삼일이 완성이 된 숙성고기를 잘라볼게요. 숙성이 된 고기의 육질은 단단하고요. 흐느적거리지 않아요. 숙성이 되지 않은 고기는 흐느적거려요. 이렇게 들어서 한번 비교를 할게요. 지금 들고 있는 고기는 숙성이 안 된 고기예요. 이렇게 막 늘어나죠. 숙성이 된 고기는 늘어나지 않습니다. 고기가 잘 익을 수 있게 칼집을 내주겠습니다. 고기를 익히면서 비교해 볼게요. 숙성이 안 된 고기는 익기 전에는 숙성이 된 고기에 비해서 크기가 크지만 고기가 다 익고 나면 크기가 줄어들어요. 반면에 숙성 고기는 익어도 고기의 크기가 줄지 않아요. 지금 키가 큰 이 고기는, 어, 숙성이 되지 않은 큰 고기는요, 익은 후에 보면은 금방 크기가 줄어들잖아요. 지금 숙성한 고기는 줄어들지 않고 그대로고요. 육질 또한 굉장히 부드럽고 맛이 좋습니다. 이렇게 눈으로 보니까 숙성고기 만들기 어렵지 않으시죠?